이슬비 나리는 길을 걸으며.
어?
안녕하세요.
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.
직접 나와주시고. 아, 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한가율이라고 합니다.
아유, 정형석. 좀 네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일부러 여기 나와 서 계셨거든요.
아유, 오십니까? 네.
아.
이쪽으로.
아, 그죠.
네, 저 공연장.
아, 여기
오.
소극장.
와, 소극장. 오, 야, 운치 있다.
아, 이건 소품인가요?
아니요, 이거 오신다고 그러셔가지고.
아, 진짜요?
제가. 네.
아, 감사합니다.
먼 길 오셨는데.
와, 감사합니다.
네.
아, 가율 씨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아,
아, 저희 또 입구에서 이렇게 환대해 주시고, 아, 음료까지.
음료까지. 네.
이런 분이 없었어요, 그동안.
배우 이슈의 피로회복제 같은 분이 아닌가. 네.
아유, 네, 저희가 적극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정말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어떻게 후원하실?
네. 그냥 뭐 간혹 전화 한 번씩 드리고.
응원하고
네.
늦가기 신인 배우 한가율이라고 하고요. 예전에 이제 영화 여름이 시키는 대로 한영애 선생님 외로운 가로등 이제 그걸로 이제 먼저 데뷔를 하긴 했고요. 조그마한 단역들. 그러다 한동안 쭉 쉬다가 이제 다시 제대로 해보려고 이제 21년, 22년 이제 연극 두 여자. 그래서 지금 필모는 많이 없습니다.
다시 시작하셨구나.
그 왜 중간에 쉬셨어요?
그쵸.
그때 영화 끝나고 사고가 났어요. 그래서 이쪽에 좀 신경도 나가고 그렇게 해서 그때 좀 뭐라 그럴까 트라우마가 좀 많이 생겨서 그때 이제 연속으로 또 교통사고가 또 나가지고 예, 좀 쉬다가 근데 쉬었는데 또 이제 가정사라 장황하게 또 막 생겨가지고 피치 못하게 계속 쉬다가 좀 안 좋은 일을 좀 많이 겪다 보니까 인생 한 번뿐이고 진짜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자.
아. 예?
그래서 재작년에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늦가기 신인입니다. <laughs>
아이고.
지금 뭐 웃으면서 말씀하시지만 사고 때 트라우마도 굉장히 심하셨을 거고, 그럼 한참 활동하시던 때에 사고가 나신 거네요.
그쵸.
네, 그래서 배우다 보니까 얼굴이 다치다 보니까 네, 그래서 그때 병원에 있을 때 제 얼굴을 보는데 너무 끔찍한 거예요.
그럼 큰 수술하신 거네요. 아,
네.
아.
근데 그냥 사고보다 하려고 했는데 뭔가 딱 막혀버리니까 네.
그렇죠.
그래서 그냥 잠시 쉬었죠. 근데 그 쉬는 동안에 더 너무 나락으로 빠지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. 네.
여러 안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겹쳐서 일어난 것 같아서.
원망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왜 나에게 이렇게 많은 일들이 갑자기 쏟아질까?
그럼.
힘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서 안 겪어야 될 게 너무 많이 닥친 거예요. 네.
한꺼번에 했죠.
이렇게 뭐 멘탈을 막 잡을 수도 없게 이게 계속 몰아붙여지니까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
음. 네.
길은 하나더라고요. 제가 그냥 하고 싶었던 거 하니까 확실히 이제 연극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
음. 네네네.
그래서 진작 올 걸. 근데 그 상황이 여의치 못했다 보니까 이제 이 기회를 발판 삼아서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살아보자 해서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.
어. 음.
그러면 연기를 완전히 때려칠 수도 있었는데 다른 길로는 생각을 안 해보셨어요?
재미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이제 제가 가장이니까 일들은 계속 해야 되죠.
음.
왜냐면 돈이 나갈 게 너무 많으니까.
음.
근데
그럼 그동안의 생계는 어떻게?
예, 이제 제가 알바도 하고 새벽에 쿠팡 뭐 배송도 나가고, 예, 계속 알바 같은 거 찾아서.
네. 음.
근데 진짜 제가 하면서 즐겁고 아무 생각 안 하고 기쁜 거는 연기밖에 없더라고요.
어. 네. 결국엔 돌아 돌아서 연기로 오셨네요.
네. 네.
이제 좋은 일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온
아, 그럼요.
네.
거거든요.
아,
아.
네, 잘 나가시라고 저희가 큰 박수 한번
그래야죠.
아!
쳐드리죠. 네.
감사합니다.
아, 잘 가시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아.
한가율!
하이! 하이! 하이!
다시 시작한 게 지금 이 공연인가요?
네.
어떻게 지금 몇 년 만에 지금 무대에 서보는 거죠?
14년, 15년.
거의, 예. 그런 거 있잖아요. 한 작품 해서 진짜 쏟아붓다 보니까 첫 곡 딱 올리고 너무 기분도 좋고 이게 막 몰아치는 거예요.
해소되는 느낌 또.
예. 그리고 또 막공 때도 또 거기서 또 밀려오는 그런 감정들이 있더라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음.
벌이가 돼야 되잖아요. 여기 또 공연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면 공연에서 버는 금액이 없는 걸로 거의 알고 있는데
그쵸. 근데 그래도 연극 할 때는 너무 좋았어가지고 일단 직업이 배우라고 한다고 하면 일단 여기에 매진을 해야 되니까 벌이는 일단 할 때는 새벽에 나가서 해도 되는 거니까.
음. 음. 음, 음, 음.
예. 저도 문제긴 한데 벌이는 생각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.
네. 열정이 있으니까.
앞으로도 또 연기를 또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네, 그래서 이제 프로필도 이제 요즘에는 그 에이전시, 그러니까 이렇게 막, 예, 막
그쵸, 그쵸, 그쵸.
에이전시가 줄 때는 프로필 한 장이거든요. 근데 그 한 장 가지고 판단하기 정말 힘들어요.
맞아요.
그렇죠.
예.
근데 뭔가 사진에서 엣지가 있으면 좋은데 주로 프로필 찍으신 거 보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이거,
이걸로는 몰라요.
이거.
그 사무실에 가면 그 라면 박스로 한 박스예요. 그러니까 이제 선택이 잘 안 되죠.
맞아, 맞아.
그러면 이제 선택이 좀 되셔야 되는데.
그래야죠. <laughs> 근데 그래서 더 많이 경험도 쌓고 해야 되는데 솔직히 아직 제가 방법을 모르는 것도 지금 있는 것 같고 단편적인 것만 제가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많이 이제 조언도 좀 들어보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뭐 저희를 만나신 계기로 배우잇슈를 통해서 좀 더 많이 홍보를 하시고 그리고 또 연기도 해보고.
그렇죠.
네.
저희가 처방전도 드리거든요.
그렇죠.
약간 그 얼굴에서도 좀 부담스러운가요? 이 저 왼쪽에 지금
약간 좀 신경이 쓰이시는 상태인지.
쓰이시나요?
아니요, 아니요.
오디오는 참 좋으시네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전 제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.
오디오도 좋네요가 아니라 오디오는 좋네요라고 제가 했거든요. 이게 뭐냐면 약간 자신감이 약간 지금은 조금 소극적 상태가 아닌가.
아.
조금 더 당당하셔도 될 것 같은데 어디선가 위축되는 듯한 뭔가가 나를 조금 붙잡고 있는 성격상 약간 펌핑을 좀 해야 올라오죠.
네. 네. 네, 좀 이렇게 텐션을 좀 많이, 예, 예.
막 올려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말맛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목소리 점수 한 80점 봅니다. 이준익 감독님이 좋아하실 수 있어요.
그러니까.
이준익 감독님이 배우를 선정하는 기준이 음색이었거든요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얼굴 보시는 거 아니에요?
그럼 보통 오디션을 좀 보러는 다녀보셨어요?
근처에 한 번 봤어요.
무슨 연기 하셨어요?
그때 이제 지정 연기만 받았어요.
아, 자유연기 이런 건 안 시키나요?
예, 지정 연기만 받았는데 그때는 자유 연기를 안 시키더라고요.
그런 것 같아요.
요즘에는 빨라요.
빨라. 딱 문 닫고 나오면 무슨 생각 들어요?
아쉽다 생각이 들어요.
뭐가 제일 아쉬워요?
조금 더 좀 릴렉스하게 할 걸. 조금 처음 또 갔다 보니까 긴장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도 이게 긴장이 되니까 저도 모르게 떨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자신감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아쉽더라고요. 네.
했던 연기 중에 뭐 조금 자유연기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좀 편한 연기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네. 네, 요즘에 계속 연습하는 거는
네네네.
아, 연습하는 거.
있어요.
좋죠.
네네네.
저희 충분히 시간 드립니다. 자, 바로 가시죠.
충분히 시간 주신다면서 뭘 바로 가자 그래요, 지금.
<laughs> 네, 바로 가시죠. 창식이 안녕. 아, 애써 숨지도 않았구만. 뭐 그렇게 못 찾니? 답답해서 내가 갔지. 장사는 좀 되나? 여긴 뭐가 맛있어?
한약 먹는 중이라 밀가루는 좀 그렇고 시간 없어서 바로 본론. 동업하자. 내가 줄창 노래를 불렀지. 선생님도 학생도 직장인도 공무원도 목사님도 스님도 편의점에서 담배 사듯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마약의 대중화. 뽕의 보급시대. 내가 다 만들어놨거든? 너 다 가져. 말 좀 무섭게 하지 말고 새끼야. 떨리잖아. 창식아. 창식아. 아니, 성이 창씨가 아닌데 왜 테드 창인 거야? 너 영어 이름 짓는 법 모르지? 됐고. 대한민국 너 다 먹으라고. 내가 중국에서 물건 떼주면 넌 여기서 팔고. 그럼 넌 여기서 win. 난 대륙에서 win. 둘러봐라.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지.
야, 빠져들었다, 빠져들었어.
우리를 끌어당기셨네요.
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.
순간 창식이가 되고 싶었어요.
아, 그러니까요.
다양한 커트로 다 찍으면 아주 매서우면서
우리가 아까 보이스에서 느꼈던 걸 지금 연기를 하셨어요.
다 하셨어요.
다 하셨어요.
저 이런 배우 좋아하거든요. 막 만드는 거 말고 목소리만으로 표정을 만드는 배우.
맞아요, 맞아요.
점점 이제 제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.
와.
노란색.
아.
<laughs>
<laughs>
여기에 이제 지금 앉아서 하고 있지만 좀 무빙을 좀 주면 하고, 아, 요거 어디 창고 이런 데서 한번 진짜 찍어보고 싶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 그렇죠. 망치 같은 거 들으면서
이제 감독할 때 하고 이제 감독할 때 하고. 해보고 싶은 연기 있나요? 인생에서 나 이 연기는 꼭 해보고 죽을 거야.
그러니까요.
아.
저 진짜 나쁜 역할 해보고 싶어요.
오.
<laughs>
진짜 나쁜 역할? 예를 들자면
어떤?
그냥 악역인데 성격이랑 좀 반대되는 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아니면
그런 사람이 혹시 있나요? 아, 그런 연기를 누가 뭐 했구나.
말하자면 뭐 어떤 작품의 어떤
길복순 동생분 있잖아요.
아, 이솜 배우 이솜 씨가 한 거.
동생, 예. 네네네네, 맞아요. 예.
아, 그런 연기 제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, 그러면?
예, 그런 연기도 해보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저
가만있어, 그러면 설경구?
갑자기?
제가 일단은 큰 동선은 오늘 한 판 여기서 뜨는 거죠.
아, 여기서 그냥 난 근질었거든.
아, 한 판 뜨는 건데. 액션.
코너 속의 코너.
세계 최초 쪽대본 오디션.
쪽츠!
아유, 빨리 왔네. 응? 아유, 향수 냄새 진동한다. 인사는 무슨 씨발. 야, 좀 이따 피냄새 진동할 텐데 뭐 향수까지 뿌리고 왔어.
적당적당 하자, 간결하게. 뭐 이렇게 말이 길어. 새바닥이 바닥에 끌리겠네. 짧게 말해. 이해력 높으니까.
아, 짧게 말할게. 응. 내가 너보다 사람을 좀 알아. 응? 찌를지 벨지 누를지 지그시 날지.
그니까. 아니까. 어떡할 건데? 찌로 가라. 내가 요즘에 이쪽이 많이 근질었거든.
아,
씨발놈아.
무섭다. 아, 무섭네. 근데 이 입술 빨래해야겠다.
깊게 담거라. 요즘 뱃살이 많아져서 내장까지 들어오려면 힘 좀 써야 될 거야.
됐나?
됐지? 고마워.
아,
원 연기.
고생하셨어요, 진짜.
네, 일단 대사는 좀 마음에 드셨나요?
네.
해보고 싶었던 연기는 맞나요?
네, 맞아요.
네, 그 역할을 저도 생각하면서 쓰는데 솔직히 조금 고민했습니다.
네.
저도. 야, 이 대사가 잘 맞으면 좋겠는데 또 잘못 써가지고 배우 한 명 또 이상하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.
아, 그렇죠.
업 시켜드리려고 왔는데.
그럼요. 대사 중요하죠. 근데 되게 맞아떨어지지 않았나 싶어요.
근데 굉장히 잘했어요. 아, 딱 떨어졌어요.
예.
너무 좋았어요.
네.
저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또 오늘 했어요.
네.
예, 배우 한 분 한 분을 만날 때 더 집중해서 리액션을 하고 맞춰드려야 되겠다는.
네. 그렇죠, 그렇죠. 오늘 그 전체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 지정 연기까지 해봤습니다.
네.
어떠신가요?
오늘 저는 이제 이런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았어요. 이제 아까 지적해 주신 것처럼 그런 제 단점도 더 확실해졌고 이제 고쳐나가야 될 것도 알게 됐고 다른 많은 또 배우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도 좀 이런 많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네네네. 순간 대본을 외워서 순간 같이 상대 배역과 감독의 지휘 아래 또 요 연기를 해본다는 거. 아, 요게 사실은 쉽진 않잖아요. 단편 영화든 뭐 장편이든 촬영 현장을 배역을 맡아서 가야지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, 사실은.
그렇죠. 근데 이제 이런 시간을 제일 많이 배우분들이 가져보고 싶어 하더라고요.
갈망하죠, 사실은.
네, 그래서 1차 오디션은 제가 먼저 봤습니다만 잘해주셔서 저는 일단 합격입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아, 합격입니까?
합격입니다.
아.
이런 기회를 주신 <laughs> 감독님 너무
<laughs> 아유.
아, 네네.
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제 모토는 진정성 있게 한 분이라도 제 좀 감정을 전달할 수 있게끔 그렇게 진정성 있고 성실하게 하는 배우가 되겠다라고 저는 항상 다짐하거든요. 그게 모토고요. 계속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조금 더 많은 감동을 드릴 수 있고 감정을 전해드릴 수 있게 많이 노력할 거고 또 그런 배우가 될 거고 자신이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로 후회하시지 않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.
먼 미래에 10년 후에 나에게.
참 많이 아팠으니까 그걸 발판으로 더 이제 연기적으로 <laughs> 승화시키고 포기하지 말고 그냥 쭉 가자. 남은 인생 한 번뿐이니까 행복하고 즐기면서 살자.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, 네.
이게 좀 그렇지 않습니까? 시련은 있지만 인생에 실패는 없죠.
정주영의
<laughs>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분명히 그곳에 오를 수 있지 않나.
한 몇 시쯤 가실까요?
또 차를 빼야 되죠.
우리 한가율 배우님 너무 배우이슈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저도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네. 형, 좋아요 형해.
댓글은 지가 해?
구독 형해.
알림은 지가 해? 저, 대, 구, 알.
좋댓구알, 좋댓구알, 좋댓구알.
저, 대, 구, 알. 저, 대, 구, 알. 저.
그만합시다.
그래.
부탁드려요. 네.